현재 삼성전자라든지 아니면 뭐 SK하이닉스 같은 그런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알만한 엔비디아나 이제 테슬라 글로벌 기업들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이런 어떤 AI 칩이라든지 그런 메모리에 대해서 조금 더 강력한 그 무기들을 장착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 안에 AI 관련 세트를 마련을 하면서 사실상은 소프트웨어적인 면에서도 지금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나가고 있는 게 사실은 현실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이 점에서 한 가지 좀 고민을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그 가장 좀 고급적인 알고리즘에 대한 그 확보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사실은 좋은 기술이 있기까지는 그거에 준하는 좋은 인재들이 필요합니다.
음. 어, 네.
근데 아무래도 중국과 미국에 대비했을 때에는 저희가 AI 인재 육성을 하는 데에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제 지원이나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를 해주는 방식이 조금은 미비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AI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한 가지의 그 바람이 있다면 지금 국가에서도 sovereign 에이아이로 이제 중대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프로젝트와 이제 더불어서 뭐 알앤디 산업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더 좋은 인재를 육성할 수 있게끔 더 이상은 그 좋은 인재들이 해외로 배출되지 않고 저희 국내로 오히려 유입돼서 저희 국내 안에서 이런 기본기들이 잘 쌓일 수 있도록 그거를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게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